다시 하노이로 가기 위해 라오까이에 도착한 두 사람. 뜻밖의 중국 국경과 마주하게 된다. 홍하강을 사이에 둔 중국 해커우와 베트남의 라오까이. 걸어서 국경을 건너려면 새로 만들어진 끼에오 다리를 건너야 한다.
너 한 번 서 있고.
근수야, 대박. 중국 땅 밟았다.
야, 형!
잘해.
이럴 따위면 중국 언제 가보겠어?
네. 중국 나머지 방에 주웠다.
우성의 돌출 행동에 흥분한 근수.
그렇다면 나도 한번 밟아봤지. <laughs>
그런데 뒤통수에 따가운 시선이.
형, 바로 저기 바로 군인 아저씨가 빨리 나오래. 가자.
알아, 하여튼 중국 땅 밟았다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예. 아, 여기가 가라오까이. 가라오까이.
하노이로 가려면 다시 기차를 타야 한다. 전동차를 탄 우성과 근수. 시간에 맞춰 라오까이역에 도착하는데 연말이라 그런지 기차역에는 북적이는 사람들로 발 디딜 틈이 없고 표를 미리 사두지 않았더라면 기차역에서 몇 시간을 더 기다려야 했을지 모를 일이다.
스테이션. 오케이. 표는 항상 이럴 땐 예약이 필수야. 하나.
하노이에서 9시간을 타고 이곳 라오까이로 왔던 바로 그 기차. 오는 동안 고생했던 기억 때문인지 두 사람은 몇천 원을 더 써서 한층 더 안락한 침대칸을 택했다.
야, 잘 돼 있다.
야, 이 정도면 훌륭하다. 어?
와, 야, 전등.
기차를 탄 두 사람 감탄사가 끊이지 않는데
전등 있지?
나무 자재 다르지.
물 있지? 나무 봐. 우드야, 우드.
옷걸이 있지.
기차 여행을 마친 다음 날 하롱베이로 가기 위해 두 남자가 길을 나섰다.
하롱베이 1박 2일 8배. 그러니까 이 중에 한 배지.
우성과 근수가 도착한 곳은 바이짜이 유람선 선착장. 이곳에선 하롱베이로 가는 유람선이 오전 중에 수시로 출발하는데 두 남자가 선택한 유람선은 아침 일찍 출발해 배 안에서 1박을 하는 코스. 하루 동안 배를 타고 다니며 하롱베이의 아름다움을 마음껏 감상할 수 있는데 하롱베이를 눈앞에 둔 두 남자, 날이 흐려 경치가 제대로 보이진 않지만 TV에서나 보던 곳에 와 있다는 사실이 그저 즐거운 모양이다.
여기가 바로 베트남의 명물 하롱베이 맞죠?
TV 광고 속에나 보던 거.
아 진짜 여보, 우리 아버님 어머님 꼭 모시고 와요. <laughs>
와, 이 섬이 2,000개나 있는 거야?
내가 알기로 2,000개 더 넘는다고 하던데 거의 뭐 3,000.
사방으로 다 섬이다.
그래서 이 하롱베이의 특징, 세계 유네스코가 지정할 수밖에 없는 특징 중에 하나가
섬 모양도 되게 특이하지 않나? 저
3,000여 개의 섬이 있어서 파도가 없다.
갈매기도 없다. 짠내도 안 난다.
그리고 짠내가 안 난다. 그렇기 때문에 세계 유네스코가 지정하는.
와, 이거 다 접었어.
파도, 갈매기, 비린내가 없는 것이 하롱베이의 산무라 일컬어지며 그 대표적인 특색으로 잘 알려져 있다. 서울의 3배 가까이 되는 바다 위에 3000여 개의 암석들이 떠있어 세계 8대 비경으로 꼽히는 곳 하롱베이. 베트남 전쟁 당시 미군도 그 경치에 반해 차마 폭격하지 못했다는 이야기가 내려져 오고 있다.
아,
보인다 뭐.
배 위에서 하롱베이를 둘러보던 우성과 근수가 뭔가 재밌는 것을 발견했다. 배에 물고기를 싣고 다니며 관광객들에게 즉석에서 파는 곳이다. 반가운 것은 제주도에서나 보던 귀한 다금바리를 이곳에서는 10분의 1 정도의 가격으로 살 수 있다는 사실. 다금바리를 한 마리 고른 두 남자. 그 힘차고 거대한 모습에 눈을 떼지 못한다.
와, 이빨 안에 이빨 있고 이빨 안에 이빨 있다.
이빨 벌리고 있다.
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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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 봐봐 봐. 봐 맞지? 안에 이빨 있고 또 있고 또 있고 또 있고 또 있고.
관광객들을 태운 유람선이 많은 이곳에는 그 사이를 누비며 물건들을 파는 배가 있다. 바로 이동식 가게인 셈이다.
와,
간이, 통조림, 과자, 맥주, 주스, 저 양말까지 판다.
한과 한과.
심지어는 양말까지.
내가?
향신료에.
뭐라네?
안을 들여다보니 이 작은 배 안에 정말 없는 게 없다.
<laughs> 어디 가든 쌤쌤이야 이제.
잔뜩 찌푸려 있던 하늘이 조금씩 맑아지기 시작한다. 이때를 놓칠세라 밖으로 나와서 경치를 구경하는데 저 멀리 동굴로 가는 계단이 보이고 드디어 도착한 승소트 동굴.
계단 보이 무섭다. 씨.
<laughs> 계단. 도대체 우린 계단을 몇 번이나 올라갔다 내려갔지?
다리품 파는 게 귀찮았던 두 남자.
저기서 나무났다.
동그란 절경을 보더니 늘어놨던 불만이 쏙 들어간다.
우와, 형.
우와.
하롱베이 곳곳에는 엄청난 규모의 종유석 동굴들이 있는데 그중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승소트 동굴이다. 이 신비로운 모습이 영화 스타워즈를 한층 빛냈다는데
여기가 실제로 스타워즈 촬영지로 사용됐다잖아.
결투장, 결투신.
결투신과 탈출신 여기잖아 이게.
천정 높이가 10m가 넘기도 하고 종유석도 대부분 5에서 7m가 넘는 거대한 석회동굴. 이 안에서 자란 각양각색의 종유석에는 그 특징에 맞게 저마다 다른 색깔의 조명으로 장식을 해놨는가 하면 그 모양에 맞게 코끼리, 거북과 같은 그만의 이름을 붙여놓고 있다.
아 진짜 이건 정말 진짜 여긴 축복받은 땅이야.
할 말을 잃었어. 정말 다 신기하다, 다 신기해.
하롱베이는 진짜.
동굴 밖으로 나오자 하롱베이의 풍경이 한눈에 펼쳐지는데,
나올 때 야, 하롱베이가 또 이렇게 나를 반기는구나. 와. 아 진짜 죽인다. 아
와.
하롱베이 졌다 졌다 진짜.
아, 너무 많이 지는 거 아이가?
아 멋지다.
맨날 진다.
하노이로 돌아온 두 사람이 베트남에서의 마지막 저녁을 먹기 위해 한 가정집을 찾았다. 반갑게 맞이한 주인 아저씨가 두 사람을 어딘가로 안내하는데,
항상 어디가 우리를
긴 계단을 걸어올라 도착한 것은 집안에 있는 사당. 베트남에서는 중산층 이상이면 각 가정마다 사당을 만들어 아침 저녁으로 조상을 모신다고 한다.
삼배를 가지.
두 남자가 방문한 집은 전형적인 베트남 가정으로 4대가 함께 살고 있는 곳이다. 증조 할아버지부터 증손자까지 그야말로 대가족이다. 이 집에서 가장 어린 아기는 이제 갓 돌이 지났다. 한국에서 온 손님들을 위해 이 집 안주인이 준비한 음식은 갖가지 채소와 고기를 두루 먹을 수 있는 영양 만점 베트남 쌈. 그런데 두 남자, 음식들과 어울리지 않는 항아리 하나를 발견하는데,
이건 뭐야?
그것이 안 보여, 그것이 안 보여. 이건 뭐야?
이건 뭐예요?
가운데. 베트남 전통술. 에? 베트남 전통술.
아, 베트남 전통주.
근데 왜 물을 타지?
아.
이게 바로 발효시킨 누룩에 물을 부어 마시는 베트남 전통술이다. 마시는 방법도 우리나라와는 다른데,
아니 무슨
아니 무슨 술을 빨대를.
한국에서는 그 폐인들만 한다는
빨대.
술을 빨대 꽂아 먹기.
항아리에 나무로 만든 빨대를 꽂아 모두 함께 빨아 마신다고 한다. 베트남 음식이 낯선 두 남자를 위해 정성껏 쌈을 싸주시는 주인 아주머니.
너희 술이 얼마나 없어지냐 봐야 돼.
그렇게 베트남 가족들과 정을 나누는 사이 어느새 베트남 전통주 마시기도 익숙해지고,
편해서 좋다. 그냥 뭐. 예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아.
90살 넘은 할아버지부터 돌베기 꼬마가 함께하는 것. 낯선 타인을 배려할 줄 아는 베트남 가정의 따뜻한 정을 느끼며 우성과 근수의 베트남 여행이 저물어간다.